안녕. <laughs> 오늘은 유준이 생일 당일입니다. 그래서 생일을 맞이해서 제가 호캉스를 예약했는데 지금 파라다이스 시티로 떠날 예정입니다. 오늘 가서 호캉스 즐기는 모습 찍어보도록 할게요. 고고! 그 로비에서 체크인 대기 거는 데가 있대.
번호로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
우와, 멋있다. 아, 이렇게 gold wing, purple wing, red wing. 우리는 purple wing 삼 층으로 가야 돼. 유준이 수유실.
왜? 곰돌이 사랑해. <laughs> 소리 질러.
신났어? <laughs>
옳지.
오빠 유준이랑 같이 놀아야지. 오빠가 놀고 있으면 어떡해?
어, 모르 신기해.
직진. 뭐야? 여기 아닌가 본데? 우와. 아, 여기가 다 푸드코트네. 어머, 고마워. 아우. <laughs> 저는 칼국수, 신영스는 역시나 돈가스 시켰습니다.
그래서 다음 스케줄은 뭐야?
이거 먹고 여기 쇼핑센터 많으니까 체크인하고 수영장 가자.
어?
네스트 호텔 안 하고 여기 하길 잘했다. 먹을 데 많아서. 그만 줘. 콩을 몇 개를 주는 거야. <laughs> 손가락 가리켰어?
수영복도 팔아.
호텔 부티크에서도 팔던데?
그래? 호텔 욕조 크더라고? 라벤더. 어, 이거 해야겠다. 오빠, 이거 찍자.
안 돼.
나 그럼 유준이랑 둘이 찍을래.
예.
오빠 여기 애기용품 팔아. 이렇게 한 다음에 내 모자 쓰면 미니진로. 귀엽다. 그거 귀엽다. 이 장인이 하나하나 이렇게 다 그리는 거래. 이거 되게 비싼데 리얼해서 인기가 많대. 와, 저거 뉴욕에서 유명한 거잖아. 이게 뭐야? 저 캐릭터 유명하잖아.
어,
우와, 진짜 크다. 진짜 많아. 뭐야, 옷 입고 있어. 우리 빠방 보러 가자. 빠방 보러 가자.
삼십 분에 삼만 오천 원.
삼십 분에 이만 원인데? 우와, 옛날 차 같냐? 응. 간단한 룸 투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더블 디럭스 룸으로 했고요. 이렇게 거실이 있는데 생각보다 넓어요. 이렇게 이렇게 거실 부분 있고 침대가 두 개 있습니다. 침대 생각보다 크지?
응.
아기 가드 설치했는데 저희가 지금 얼리 체크인해서 조금 이따가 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. 오, 여기 이렇게 거울 있고요. 유진이는 좀 전에 이유식 먹고 지금 낮잠 시간이라서 수영장은 낮잠 자고 일어나서 가려고 합니다. 저희는 십 층 레드윙의 룸인데 그래서 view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방 컨디션도 좋습니다. 유진이는 요즘 계속 소리를 질러요. 이렇게. 네, 저렇게 소리를 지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세면대가 두 개라서 약간 가족 단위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밑에서 아까 버블 bath bomb 사갖고 이따가 저녁에 물 받아놓고 쉬려고 합니다. 여기는 미니바가 일 회 무료거든? 너무 좋다. 애기 주스까지. 안녕 해봐. 에이? 에이? 유준아! <laughs> 모자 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만 엄마 봐주세요. 아이, 아이. <laughs> 누구야? 누구야?
유준이 정말 단 일 분 일 초도 안 가만히 있어. 저희는 이제 수영장을 갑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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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차라리 오후 낮잠을 안 자고 일찍 자는 게 나을 수도.
깊은 데로 가볼까?
이게 깊은 거.
저기가
아, 저기가 더 깊구나. 유준아, 왜 울었어?
알았어, 비켜줄게. 영원히 비켜줄게. 맨날 뭐만 하면 자기 브이로그. 나도 자기랑 같이 있고 싶었어. 니가 나 이거.
어디가? 아빠 찾는다. 아빠 어디 갔니? 유준아, 우린 저녁 먹자.
어.
네.
고생하고 왔네.
단단하게 생겼다고요?
예. 완전 남자 같아, 그냥. 운동해도 되겠다. 응? 나무 딱지. <laughs> 음.
맞아. 뭐야, 이건 뭐야? 네.
응. 유준아, 아빠.
급 방전된 거 너무 웃겼어.
에이, 봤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.
어?
이거 봤냐 이거?
어. 왜 그래? 오!
<laughs> 나를 치워.
쌀쌀쌀쌀쌀 너 해, 너 해, 너 해, 너 해, 너 해. 같이 하자. 알았어. 엄마도 하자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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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조용.
개판이.
이건 호캉스 나와서 고생. 솔직히 말하잖아?
어.
지금 집에 가서 자는 게 나을지도.
아니야.
이게 다 치우고 짐 싸서 집에 갈 생각하고.
응. 그 맛에 호캉스 하는
야, 유준이 사진 보자.
거. 저기 사진. 여러분, 아기랑 호캉스 가시거나 어, 여행 갈 때 꿀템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뭐 꿀템까진 아니고 그냥 있으면 편한 그런 제품들. 유준이는 아직 돌이라서 분유를 먹고 있거든요. 분유 보관할 때 이런 일회용 팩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먹을 분유를 담아서 젖병에 이렇게 끼워서 먹이는 건데, 유준이 젖병 요건데 입구가 조금 좁아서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젖병 넓은 거 쓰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용해 보시면 젖병 전체 씻을 필요 없이 요것만 딱 하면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아이템이고요. 그리고 젖병 씻을 때 이제 여행 가서 어떻게 할지 저도 고민을 하다가 집에 다 쓴 약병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통에 애기 세제에 담아서 왔어요. 사랑해. 아, 아, 사랑해. 왜 이래, 왜 이래. 아빠? 엄마는? 짠! 여기 있다! 봐야죠. 여기 있네. 응. 응. 유진이는 빨강색 모자, 엄마는 파랑색 모자. 오이? 우리 모자 같이 쓰자. 모자 같이 쓰자. 오, 열쇠 모양이야. 우와.
유치원 애들 오늘 뭐 견학 왔나? 놀러 왔나 봐. 위에 회전목마도 있어. 우와. 오.
추천해드릴 수가 있어서
한 팔십 안 돼요.
지금 진짜 딱, 딱 저거만 이용 가능하세요.
회전목마요?
네.
아, 네네.
안녕, 최유준. 유준아.
아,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이씨, 안 되네.
<laughs>
몰라.
오빠, 유준이 다리 좀 봐.
인형 뽑기 이런 것도 애들.
오빠, 이번 호캉스 후기를 말해줘.
어? 호캉스는 빨리 집에 가고 싶다.
응?
네?
<laughs> 근데 걷지 못하는 애기랑은 좀 힘든 것 같긴 해.
<laughs> 이게 내 후기야.
호텔 바닥이 카펫이잖아. 기어다닐 수가 없어가지고.
응.
계속 봐야 되니까 어, 그게 좀 힘들었어.
안고 있어야 되고.
근데 그 원더박스는 유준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다.
어, 이게 없네.
어. 키 좀 크면 거기서 한 반나절은 놀겠다. 한 두세 시간 놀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 수영장도. 유준이 좋아했는데 유준이 졸려가지고.
그치, 졸렸지. 엄청 졸려있지.
근데 내가 봤을 땐 아기랑 호캉스랑은 단어가 같이 붙을 수가 없어.
응. 아카스.
<laughs> 그러니까 아기랑 호캉스? 이건 있을 수 없는 단어 조합이야.
그치. 뭔지 알아?
<laughs> 뭐야?
아기도 힘들고 부모도 힘들다. <laughs>
아기와 호캉스가 아니라 아기와 사서 고생. 또 놀러 가자.
이거 안, 어떻게 찍는 거야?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최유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유준이 생일 축하.
박수!
유준아, 한 살 축하해.
축하해.
둘, 셋.